롭슨 곁에 꼭 붙어다니는 무리뉴가 그의 곁으로 다가옵니다. 펩, 다가올 경기에서 어떤 전술을 들고 와야 할지 고민이 있는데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한 그둘 간의 대화는 시간 가는 줄도 모른 채 빠르게 흘러갔고, 무리뉴가 가벼운 축구 지식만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했던 과르디올라의 생각은 완전히 비껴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선수로서 화려한 커리어를 경험해보지 못했던 무리뉴 또한 이처럼 위대한 클럽의 주장과 단둘이 축구와 관련된 얘기를 나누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었죠. 펩, 우리 가볍게 맥주나 한잔하러 갈까? 좋지. 가서 밤새도록 축구 얘기나 해보자. 축구에 대한 서로의 재능을 알아본 과르디올라와 무리뉴, 통역사와 세계 최고의 선수의 만남. 그들에게는 앞으로 어떤 일들이 발생하게 될까요? 모든 게 완벽하게 굴러가고 있던 바르셀로나는 갑작스레 혼란 속에 빠지게 됩니다. 구단 역사상 최고의 스쿼드를 자랑하며 유러피언컵을 포함해 열한 개의 트로피를 들어올린 크루이프의 드림팀이 황금기의 문턱에서 보드진과의 불화, 그리고 스타 선수들과의 마찰로 인해 감독 크루이프가 팀을 나가게 되었기 때문이죠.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크루이프와 보드진 간의 대화가 결국에 파멸로 향하고 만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바르셀로나에서는 크루이프와 말다툼을 하면서 뒤에서는 몰래 준비해둔 카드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년 연속 팀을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으로 이끈 아약스의 루이스 판할. 이미 판할 감독과 계약 관련해서 얘기는 마친 상황이었고 그대로 데려오기만 하면 되는데 문제가 하나 있었죠. 아약스와 판할과의 계약이 일 년 남아 있었다는 것. 한마디로 구십육 구십칠 시즌 딱 한 시즌만을 누군가에게 맡기고 그 다음 시즌에 부임시키겠다는 소리인데, 이 조건을 듣고 바르셀로나로 오고 싶은 감독이 있을까요? 그러니 바비 롭슨 경에게는 자세한 내막을 알려주지 않고 팀에 합류해달라고 부탁을 했던 것이죠. 안 그래도 어수선한 분위기와 크루이프라는 거대한 인물이 이뤄낸 성과가 있었기 때문에 보드진이 바라는 목표치를 조금이라도 달성하지 못하면 당장 자리를 내놔야 하는 독이 든 성배를 들고만 바비 롭슨. 저는 그의 후임으로 감독직을 맡는 것에 대해 전혀 두려움이 없습니다. 구단 내부진과 팬들을 감싸고 있는 크루이프의 그림자를 벗어나기 위해 당당하고 단호한 어조로 자신감을 드러냈지만 무리뉴와 함께 전체 선수단을 한번 둘러보고는 본인들의 생각, 계획과는 다르게 흘러갈 것임을 직감하고 맙니다. 롭슨, 우리는 지난 시즌 빈공에 시달렸어. 팀 내 최고 득점자가 고작 열다섯 골이라는 게 말이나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가면 올해 우승은 절대 없을 거야. 어떻게든 이유를 불문하고 최고 수준의 공격수가 필요해. 혹시 우리 팀에 알맞는 훌륭한 공격수 어디 없을까? 음, 제가 관심 가지고 있는 선수가 한 명 있긴 합니다. 과거 네덜란드 아인토벤에서 이 년간 보내고 지금까지 연락하고 지내는 스카우트들이 있는데 호마리우에 필적할 만하다고 평가받는 선수가 있다 하더군요. 저도 몇몇 영상들을 찾아봤는데 정말 이와 같은 선수는 처음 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지난 시즌 무릎 부상을 당하면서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가 거금을 주고 데려왔을 경우 어떤 변수가 생길지 확답 드릴 수 없습니다. 심지어 이 선수 요즘 인기도 많아져서 데려오는 게 예상처럼 쉽지도 않을 겁니다. 그래도 괜찮습니까? 누네즈 회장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호나우두를 당장 데려오라고 선언하였고 구단 역사상 가장 높은 이적료 천이백만 유로의 거금을 들여 데려온 호마리우를 뛰어넘는 천오백만 유로. 참고로 이는 단순히 구단 이적료를 갱신한 것뿐만이 아니라 당시 역대 최고 이적료 기록을 새로 쓴 금액이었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안쪽으로 파고들어야지. 바깥에서 공을 잡고 머뭇거릴 시간이 없어. 공 잡으면 다른 곳 줄 필요도 없어. 그냥 혼자 다 해. 호나우두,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 그간 크루이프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울려 퍼지던 훈련장과 대조되는 온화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는 훈련이기는 했으나 전술적인 얘기를 전달할 때 분필을 들고 바닥에 설명하는 롭슨의 방식은 선수단에게 설득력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옆에 누가 있습니까? 조제 무리뉴. 그는 단순히 훈련장에서만 선수들의 움직임을 유심히 지켜보는 것이 아닌 라커룸, 버스, 회의실 모든 곳에서 선수들과 코치들을 관찰하고 세심히 메모해두는 성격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완벽해야만 했고 규율, 조직력을 크게 강조했죠. 얼마나 디테일에 열을 높였는지 경기 전날이면 상대팀 영상을 모조리 구해다가 필요한 부분들을 잘라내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서 로랑 블랑에게 하나하나 설명할 정도였으며 롭슨이 호나우두에게 요구한 전술적 디테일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 때면 포르투갈어로 자신의 생각을 가미해 설명해주기도 했습니다. 감독님이 행하는 행동들에서 부족한 부분들만 쏙쏙 뽑아다가 선수들에게 전달해주고 코치들에게 필요한 부분들을 요구하고 어쩌면 오지랖을 넘어서 감독과 코치의 권한을 넘나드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일을 잘하니까 그 누가 뭐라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다른 쪽으로 생각해보면 감독의 무능함이 존재하는 가운데 훌륭한 코치의 영향력이 높아져 선수들이 감독의 말을 듣지 않고 코치의 말을 신뢰하며 힘의 균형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했죠. 천구백구십칠 년 레알 베티스와의 코파델레이 결승전 일 대 일로 전반전이 끝나고 선수들이 라커룸에 모여 후반전 어떤 변화를 모색해야 하는지 감독님의 말을 들어야 하는데 롭슨이 라커룸 구석에 앉아만 있는다? 감독이 열을 내며 상대편의 약점과 전술 변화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아닌 오히려 무리뉴가 열을 내가며 선수들에게 외치고 있던 것입니다. 다들 모여봐. 피구, 엔리케. 전반전 흐름을 쭉 보니까 베티스의 왼쪽 수비가 허술하더라. 그러니 피구 너가 그쪽을 빠르게 뚫어내서 균열을 만들어봐. 알겠지? 우리가 이쪽을 공략하게 되면 상대방의 무게중심이 왼쪽으로 치우쳐질 수밖에 없어. 그럴 때마다 반대편의 스토이치코프가 공간 침투를 들어가서 공략하면 분명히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을 거야. 다른 의견 있는 사람 있어? 조제, 그러면 우리가 중앙에서 엔리케랑 오른쪽 위주로 패스를 몰아주면 된다는 거지? 역시 펩, 너가 날 좀 알아주는구나. 남은 디테일은 너가 한번 선수들하고 대화를 나누며 주도해봐. 롭슨의 도움이 아닌 무리뉴의 도움을 받아 선수들이 서로 입을 맞춰 후반전에 돌입하게 되었고 바르셀로나는 연장전에서 피구의 결승골에 힘입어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롭슨이 최종 지휘관으로 전체를 다스리는 건 분명했지만 그의 곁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조제 무리뉴, 필드 위에서 감독 역할을 도맡는 펩 과르디올라, 두 명의 존재감은 점차 커져나갔고 펩과 무리뉴 둘 간의 관계도 돈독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디오 분석도 제대로 도입되지 않던 시기였기 때문에 선수들의 인식부터 경기가 끝나고 영상을 보며 부족한 부분을 채워넣는 게 어색할 수밖에 없었는데 펩과 무리뉴는 밤새도록 영상도 돌려보고 특정 장면과 관련해 자신들의 의견을 가미해가며 백분 토론, 아니 밤샘 토론을 즐기는 관계였기 때문이죠. 우리는 항상 축구와 관련해 서로의 의견을 주고받으며 우정이 깊어졌고 그는 롭슨의 조수로서 저는 선수로서 서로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만약에 서로의 역량을 인정하지 않고 바라보는 길이 달랐더라면 이와 같이 한 가지 주제를 두고 밤새도록 대화를 나눌 수 없었겠지만 각자의 분야를 인정해주는 두 명의 천재는 포용력과 이해력부터 남달랐습니다. 훈련장에서 고성을 높여가며 자신의 주장을 고집하다가도 모든 게 끝나고 휴식을 취하며 축구 얘기를 할 때는 초롱초롱한 눈을 떠가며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면 어린 소년 둘이 각자의 장난감을 들고 와 잔디밭에서 신나게 뛰어노는 것처럼 순진하고 어쩌면 아름다워 보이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사이도 있지 않겠습니까? 축구장과 훈련장에서는 공 하나로 엮인 관계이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각별한 사이처럼 보이지만 땡하고 집으로 돌아가게 되면 서로 연락은 하지 않는, 한마디로 딱 비즈니스적인 관계를 말하는 것인데 이 둘의 관계는 공적인 관계뿐만이 아닌 사적으로도 매우 가까웠습니다. 때는 구십육 구십칠 시즌 리그 십사 라운드 열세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며 라리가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던 바르셀로나는 지옥의 빌바오 원정을 떠나게 됩니다. 전반 이십오 분 손쉽게 선취 득점을 하며 오늘도 승리하나 싶었지만 후반전 연속 실점을 허용하며 시즌 첫 패배를 당하고만 바르셀로나. 거친 플레이로 선수들을 괴롭힌 빌바오 선수들에게 화가 나 있던 무리뉴는 경기 중간에도 거친 욕을 해가며 빌바오 감독인 루이스 페르난데스와 충돌하곤 했는데 루이스 또한 감정적으로 대응하며 서로 간의 감정이 격해진 상황 속에서 그들에게 무패 행진이 끊기게 되자 무리뉴는 보다 심한 말을 내뱉고 맙니다. 이에 분노한 루이스 역시 무리뉴에게 다가가며 당장이라도 주먹이 오갈 것 같은 상황 속에서 펩이 무리뉴 대신 나서서 싸워줍니다. 어찌 보면 팀의 코치니까 당연히 보호해주는 것이다 라고도 할 수 있지만 그라운드 내외에서 큰 사고 없이 언제나 모범생과 같은 모습을 보였던 그가 무리뉴를 대신해 큰 소리를 내며 상대 감독과 싸우는 모습은 단순히 팀을 보호하고자 하는 목적만 있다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이 장면만으로는 둘 간의 사이가 얼마나 돈독했는지 모르겠다고요? 때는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프랑스에서 열린 컵 위너스 컵 대회 결승전, 파리 생제르맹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바르셀로나 선수들과 코치들이 기뻐하는 가운데 그 넓은 경기장에서 두 남성이 서로를 끌어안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힙니다. 한 명은 바르셀로나의 상징 펩 과르디올라, 한 명은 롭슨의 오른팔이자 펩의 친구인 조제 무리뉴.
필드 밖에서 바르셀로나를 가장 잘 이해하는 무리뉴와 필드 안에서 선수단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과르디올라와의 호흡은 나날이 좋아져 무려 세 개의 트로피를 들어올리는데 큰 공헌을 하게 되었지만 라커룸의 분위기는 점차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리그 선두 레알 마드리드와의 승점차를 좁히기 위해 바짝 추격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롭슨을 데려오기 전 바르셀로나 내부진끼리 준비해두었던 반할의 부임이 머지않았다는 소식이 선수단 내에서 돌기 시작했던 것이죠. 코파델레이, 위너스컵, 슈퍼컵, 리그를 제외한 모든 대회에서 결승전에 미리 도착 혹은 우승까지 거머쥔 상황인데 롭슨을 대신할 감독이 온다는 소식에 어수선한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던 것입니다. 만약 분위기가 이렇다 하더라도 리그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렸다면 말도 나오지 않았겠지만 안타깝게도 승점 이 점 차로 레알 마드리드에게 리그 우승을 건네주게 됩니다. 리그 외의 모든 대회에서 우승컵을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비 롭슨은 쫓겨나듯이 감독 자리를 내주고 형식상 기술이사로 위치를 옮기게 되었으며 감독 자리에는 전부터 예고되었던 반할 감독이 부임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바르셀로나 너무한 거 아닙니까? 승률 육십오 퍼센트에다가 득점은 전 시즌과 비교해 서른 골.